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비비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laughs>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오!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둔 캐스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내 초능력으로 다 꿰뚫어봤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비비비! 내 드로우! 해석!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다. 비비비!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laughs> 차례를 마치마.
각오하시지. 네, 오! 이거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
비비비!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laughs> 차례를 마치마.
각오하시지. 내 오! <laughs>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인, 무적, 최강! 간다, 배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사이코 리터너의 특수능력 발동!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를 소환! 게다가 사이코 쇼커는 특수능력을 갖고 있지. 함정 탐색 능력을 말이야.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열망을 부르는 우레탄! 차례를 마치겠어.
결투를 계속하자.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주마! 몬스터로 공격한다!
뻔히 꿰뚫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laughs> 차례를 마치마!
각오하시지. 넷, 오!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산산조각 내주마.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이 녀석!
몬스터 효과 발동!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헤이, 헤이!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큰일이군. 드로우한다! 비비비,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이런, 차례를 넘기겠다.
난 카드의 힘으로 <laughs> 어우! 인, 무적, 최강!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코 리터너의 특수능력 발동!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를 소환! 게다가 사이코 쇼커는 특수능력을 갖고 있지. 함정 탐색 능력을 말이야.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 이제 끝이다! 몬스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으아! 이런, 난 절대 패배해서는 안 됐단 말이다.
<laughs> 진정한 듀얼킹의 칭호에 어울리는 자는 바로 나야!